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은 신문과 방송 등 각종 언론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 올해로 창립 이십칠 주년 된 중견 언론인의 모임입니다. 한신방은 국내의 각종 언론 분야에 관한 학술 연구로 국가사회 발전에 일익을 담당하고 있으며, 매년 한국언론대상과 이달의 기자대상 시상을 통해 언론문화 창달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유와 평등, 진실과 정직을 신념으로 언론의 사회적 책임과 정의로운 민주사회 구현을 위해 시대적인 사명감을 가지고 다수의 의견을 존중하는 동시에 소수의 의견도 반영하는 언론의 취지를 동의하며, 빠르게 변하고 있는 경영 환경과 무한 경쟁 속에서 변화를 수용하고 혁신을 거듭하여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의 정해광 자문위원이 위촉됐습니다. 또한 정치와 경제, 사회, 문화 등 각 분야의 현안 문제에 대한 학술 토론회와 세미나 등을 수시로 개최하며 문제 해결 방안을 제시함으로써 역동적인 세계 일류국가 대한민국 창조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